오늘 설교 본문 첫째 단락인 마가복음 6장 1절 말씀부터 6절에 따르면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고향 나사렛을 방문하는 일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몇 년 만에 그 고향을 방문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고향을 방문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함께 동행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안식일이 되자 경건한 유대인들이 늘 그랬듯이 예수님의 일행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회당을 찾았습니다. 요즘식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바꿔서 말하면 고향을 떠나서 어느 곳에서 사역을 했던 어떤 목사님이 오랜만에 고향 교회 그 예배에 참석을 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랍비처럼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셨지요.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매우 놀라워했습니다. 물론 이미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어느 정도 들어서 알고 있었겠죠. 그런데 그들의 반응은 예상 외입니다. 예수님을 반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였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3절 말씀이 이 사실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그들의 태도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들과 똑같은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예수가 완전히 비범한 인물이 된 것처럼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게 요즘 말로 말하면 재수가 없었을 거예요. 마음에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향 사람들만이 아니라 당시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의 지도층 인사들은 대부분 예수님을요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3절 이하를 따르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났다고 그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났다. 내 일생에서 정말 귀한 분을 만났다. 그렇게 자랑을 해요. 그때 나다나엘이 이야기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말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렇게 대답했죠. 이 발언에서 당시 예수님에 대한 평가가 어찌 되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 본문 둘째 단락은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파송하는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6장 7절에 따르면 12제자를 둘씩 짝을 지어서 무엇을 주었다고 하냐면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다. 이 권능은 앞서 고향 사람들이 한 말에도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놀라면서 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예수께서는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권능이 있는 그 예수님께서는 실제 그 고향을 방문해서 그 고향 교회에서 그 고향에서는 아무런 권능을 행하실 수 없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이 두 구절에서 권능으로 번역된 그리스어는 디나미스인데 보통 우리는 이것을 미라클, 기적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7절에 나오는 권능은 그리스어 엑수시아의 번역입니다. 이 엑수시아도 디나미스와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사람들은 그런 일에 호기심을 느끼기 마련이죠. 여러분 그러잖아요. 어디 가서 마술쇼를 보면요, 당연히 그렇게 되지 않는 거 알아요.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종이가 돈으로 변합니까? 알 수 있어요. 다 알 수 있어요. 우리의 상식적으로 다 알 수 있지만 그것을 신기해하고 어떻게 했을까 매우 호기심을 가지고 궁금해하는 것이죠. 오병이어 사건이 벌어졌을 때 군중들은요, 그런 마음으로 바라봤던 거예요. 수천 명씩 예수님께 몰려들었다는 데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은요, 어떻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범한 행동을 하시고 비범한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는 어떤 것들이 숨어 있을까? 일종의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오히려 악령이 함께하는 증거라고 비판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4절 이하에 따르면 사람들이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제자들에게 전도 여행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지 말라고 이르셨습니다. 지팡이 외에는, 그리고 양식, 배낭, 돈 준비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가거나 어떤 일로 인해서 우리가 출장을 갈 때 아주 꼼꼼히 챙긴다 해도 도착해보면 챙기지 못한 것들이 생겨서 불편할 때가 일수인데, 여러분, 전도 여행을 가는 데 있어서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 돈을 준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신만 신고 옷은 여벌을 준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꼼꼼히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준비를 해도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이 언제 우리에게 닥칠지 모르는 마당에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은요, 매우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매우 비현실적으로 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제자로 살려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는 그 가르침으로 우리는 받아들이면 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일러주신 주기도에도 오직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주기도문이 포함된 산상설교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 말씀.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와의 어떤 기본 가치관 자체가 매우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세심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어떻게 우리는 도태될지 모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선생님이 저를 만나서 처음 얘기한 게 그거였어요. 노후를 잘 준비하십시오. 노후를 준비하지 않으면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분은 이제 퇴직을 하시고 이제 양봉을 하시고 계세요. 물론 양봉을 하시면서도 이미 퇴직금을 받으시고 생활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으신데 양봉을 하고 계세요. 근데 그런 말을 처음 만난 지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았는데 제게 그런 얘기를 해요. 제가 뭘 하는 사람인지도 잘 몰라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해요. 세심하게 준비하지 않아요. 이것이 세상이 말하고 있는 기본적인 삶의 모습이고 삶의 가치고 삶의 철학입니다. 잘 준비하지 않으면 너의 노년이 매우 불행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이렇게 세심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성만은 옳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순간 오늘 바로 여기서 생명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 인생살이에서 최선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제시하는 기준에 들지 못할까 불안해하지만 우리는 그런 불안을 이렇게 벗어날 수 있다면 지팡이와 일용할 양식과 오늘 하루만으로 우리는 남부럽지 않은 인생을 꾸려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내일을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내일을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과의 삶에서의 어떤 격차를 느끼면서 우리는 스스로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 우리가 오늘 지날 양식과 오늘 하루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말 불평 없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까요? 이제 제자들은 길을 떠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려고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그래서 그 제자들은 이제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이제 둘씩 짝을 지어서 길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제자라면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제자들이 둘씩 짝을 지어서 여러 마을로 흩어져 어떤 일을 했는지 12절, 13절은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보도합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네.
자, 여기서 보면 제자들이 행한 일은 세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회개하라고 하는 선포였어요. 너희는 회개하라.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했죠. 그리고 귀신을 축출했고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네.
자, 이를 더 정확하게 분류하면 회개 선포가 한 묶음이고 귀신 축출과 병자 고침이 또 다른 한 묶음이었습니다. 회개 선포는 무엇이었을까요? 일종의 설교 말씀이었어요. 말씀을 선포하는 거였어요. 예수님께서도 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제 너희가 빨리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제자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사명도 바로 회개 선포라는 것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말씀이죠. 제자들은 회개하라는 말을 그 말만 하지 않고 그 말에 걸맞는 능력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능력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바로 귀신 축출과 병자의 고침입니다.
여러분, 귀신 축출은요, 병든 정신을 고치는 일이고 병자의 고침은요, 병든 육체를 고치는 일이에요. 정신과 육체가 구분되기는 하고 있지만 분리되지 않기에 귀신 축출이나 병자 치료는 같은 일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인간의 모든 불행에는 귀신이 작용한다고 생각했어요. 귀신을 축출할 수만 있다면 육체의 그 병도 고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할 때 제자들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다. 7절에 나온 귀신이라고 하는 단어와 13절에 나오는 귀신이라는 단어가 그리스어로는 다른데 7절에는 이렇게 스피릿, 푸뉴마의 형용사가 붙습니다. 13절에서 또 나오는데 7절이 말하는 깨끗하지 못한 영, 그리고 13절이 말하는 악령, 모든 하나님께서 창조한 세상과 우리의 삶을 파괴할 수 있는 영적인 존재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데몬, 이블, 귀신, 그래서 악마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지 못한, 클린하지 못한. 자, 이렇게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생명을 파괴하는 세력을 제어하는 일이고, 즉 축기라고, 그게 제자 공동체 교회의 출발이었고, 그리고 축기가 가능하다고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1세기 첨단 문명 한가운데서 사는 현대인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 실감하기 어려울지 모릅니다. 성경시대 사람들은 과학과는 거리가 먼 시대에 살았기에 악령과 귀신을 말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해할 것입니다. 물론 그들의 세계관은 미숙할 수 있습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과 별이 돈다고 생각했죠. 화산 폭발과 지진과 해일 등의 신의 현현, 신이 그 화산 속에 또 지진 속에 해일 속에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나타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오늘 우리보다 삶의 본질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뚫어본 사람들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우리의 수준이 훨씬 더 못 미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인간으로서의 실존은 여러분 변한 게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여전히 밥을 먹고 우리는 그것을 배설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병들고 늙고 그 이후에는 죽습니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죠. 서로 사랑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사랑도 이제 변하게 되고 미워지기도 합니다. 이타적인 사람도 있지만 이기적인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 사람들보다 경제적으로 더 잘 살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잔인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죽음, 더 많은 살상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또 우리는 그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가슴 아파하거나 관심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세계 테니스 대회 가운데서 역사적 전통이 가장 오래된 영국 윔블던 대회가 열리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어떤 전문가의 설명에 따르면 그 대회에서는 우승 후보 1위는 이탈리아 선수인 야닉 시너이고 또 2순위는 스페인의 알카라스이고 3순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세르비아 노박 조코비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일반 동호회원들이 바라보는 테니스의 실력은요, 이런 세계적인 선수들과 비교할 때 비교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는 무한하게 깊고 아득하기에 지금 우리가 아는 것으로 안다고 우리는 그것을 말할 수 없는 것이죠. 20억 년 후에도 인류가 생존해 있다면 그들도 지금 우리와 다를 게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의 가르침을 현대 자연과학을 기준으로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세상에 관한 생각이 깊지 못한 것입니다. 성경이 더러운 귀신이나 악령이라고 짚은 세력을 오늘 우리도 똑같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귀신은 생명을 파괴하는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명을 파괴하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대충 알 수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지구에는 여러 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수많은 희생자를 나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부녀자들과 노인들도 죽습니다. 인간 외에 자기 종족을 이렇게 죽이는 동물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입니다. 남북한 사이의 전쟁이 내일 일어난다고 해도 크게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노인과 젊은이들의 자살률이 유난히 높습니다. 젊은이들의 생명을 파괴하는 세력이 곧 귀신이고 악령이지 않겠습니까?
지난 정부의 의대 신입생 증원 문제로 의료 문제는 지금까지 나라가 시끄럽고 해결의 실마리도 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살펴보면 결국에 이 문제는요, 돈과 직결되고 있습니다. 돈이 목적이 되었고 사람은 수단이 되었습니다. 어느 시대나 돈은 물론 필요했습니다. 지금처럼 돈이 완전히 그 외의 것을 압도하는 시대는 아마 이후에도 또 일어나겠지만 아직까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인간의 도구화 현상이 지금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귀신작용이 아닐까요? 이런 사회 현상을 일일이 거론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 문제는 여러분의 생각에 맡기고 귀신 들렸다는 말이 인간의 존엄에 속한 자유가 상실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자기의 삶을 스스로 제어하지 못합니다. 알코올이나 마약이 인터넷 게임이 중독되듯이 사람의 고유한 그 자유를 상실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자신이 이성적이고 매우 자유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말을 하지만은 실제로 전혀 이성적이지 않고 자유롭지도 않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스스로 생각하는 만큼 똑똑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을 피조물이라 말하고 사람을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람을 이렇게 낮춰 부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본질을 정확히 뚫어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가리켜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회를 칠해서 깨끗해 보이나 속에는 시체가 놓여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건물 리모델링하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참 이쁘죠. 그런데 리모델링을 하는 그 관계에서 이렇게 막 살펴보면요, 정말 이렇게 분장하는 것과 같아요. 그 안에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바깥으로 드러난 것에 미적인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신경 쓰지, 그 안에 무엇이 담겼는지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작업하는 것은 매우 거칠지요. 그러나 바깥에 작업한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에는 매우 매우 조심조심 인테리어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유달리 나쁜 사람들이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인간 자체가 쉽게 귀신에 또는 나쁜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유를 상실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스스로 우리의 생각을 제어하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가 그 어느 것에 내놓고 그의 조종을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입니다. 내가 자유롭지 못하다면 그것은 저를 비롯한 21세기 현대인 모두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근본에서는 귀신에 들린 사람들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제자들은 많은 귀신을 쫓아냈다. 제자들이 축기의 능력은 무엇일까? 그들에게 실제로 그런 능력이 있었을까요? 이미 앞에서 귀신을 생명을 파괴하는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자들은 축기 능력을 어떤 신부의 구마 능력으로 여길 분은 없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생명을 파괴하는 악한 세력을 제압했다면 세상을 무언가 새롭게 만들 능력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그럴 만한 능력이 없었지요. 그들은 세계의 역사에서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였습니다. 소수파 중에 소수파였습니다. 유대교도 기독교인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로마 제국도 기독교인들을 조롱했지요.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아주 비주류의 변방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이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이게 사실적인 표현이에요. 실제 조선 땅에 복음을 들고 기독교가 들어올 때에도 우리가 사실 접근했던 곳이 부녀자들이었어요. 아이들이었어요. 그때 그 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기독교가 가난의 종교라고 비춰지고 아주 신분이 낮은 사람의 종교라고 비춰지는 것에 대하여 주의하라고 하는 문구가 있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많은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는 말은요, 별로 근거가 없는 것처럼 들려요. 저는 제자들의 축기 능력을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바로 생명을 파괴하는 악한 세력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라고 그렇게 전파했다는 것이죠. 고향 사람들 이야기에서 마지막 문장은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제자들이 예수님에게서 파송 명령을 받았다는 말은요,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세상을 정의롭게 바꿀 만한 정치 지도자도 아니었고 돈으로 세상을 바꿀 만한 그렇게 재산이 많은 재벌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선포한 회개하라고 하는 말은 곧 예수님을 믿으시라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오늘 우리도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심플하고 단순합니다. 그것만이 우리에게 온전하고 유일한 삶의 공동 근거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랑인 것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은 새 생명을 얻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3장 8절로 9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함으로 나는 그 밖에 모든 것을 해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나는 율법에서 생기는 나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곧 믿음에 근거하여 하나님에게서 오는 의를 얻으려고 합니다. 아멘. 여러분, 바울이 고백하는 이런 믿음이 있기에 악한 귀신과 악령이 곳곳에서 출몰하고 있는 21세기 오늘날에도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인정받는 일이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애착처럼 느껴집니다. 남이 부러워할 만한 멋진 인생을 성취했으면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일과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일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기사가 딸린 벤츠를 타고 가면서 온갖 잡동사니 같은 생각으로 머리가 가득한 사람이 있고, 벤츠도 없고 중고차도 없어서 자신이 가고 있는 아주 허술한 자전거에 타고 가면서도 그 존재의 기쁨 자체로 마음이 가벼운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다 누리는 사람이 되겠다고 생각할 사람이 있겠지만 그게 뜻대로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의롭다고 인정받는다는 말은 그 외의 모든 세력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것이죠. 문제는 하나님에게 인정받는다는 사실이 너무 멀게 느껴지는 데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어떤 본질에 이를 때, 어떤 절정에 이를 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 고유의 자유를 얻는 유일한 길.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귀신을 내쫓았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심플한 그 믿음으로 그들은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얻는 그 유일한 길은 많은 것을 배우는 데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베드로의 고백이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요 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다는 뜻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인간의 자유를 파괴하는 더러운 영을 제어할 권능이, 즉 제정신을 차리고 살아갈 수 있는 축귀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다가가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 귀신을 제어하는 그 능력, 그 권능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